그러니까 옛날 아이폰으로 뭐 하고 하는
너무 잘생겼어. 잘생겼지?
이 사람이야?
누가? 어, 서태웅. 여기서 찾아봐.
네?
여기서 얘야.
아, 칠일 칠일
아, 태성이 너무 귀엽지 않아? 나 태성이만 보여. 야, 이게 태성이 어릴 때야.
이런 거 너무 좋아.
이거 내 방에 있었잖아. 야, 완전 개쩔잖아. 아니, 내가 여기서 아크릴 스탠드가 있거든? 아니, 이거 봐. 이 아크릴 스탠드가 내가 약간 탐이 났어, 이게.
이거 간지난다.
근데 나는 이게 태섭이 얼굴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그냥 그림자인 거야. <laughs> 아, 너무 웃기잖아.
이거 케이스 같이 나왔네?
이게 태섭이 존이네, 칠 번.
아, 헐.
야. 아, 여기 있다, 캐릭터.
아니, 그러니까 야, 숫자 맞춰가지고 아무거나 선, 삼 초 남아가지고 아무거나
야, 이게 맞아? 너무 아닌데?
근데 이거는 좀 귀엽다. 어, 여기 망한 거.
이게 채성이야.
아니, 근데 귀여워.
야, 나 너무 기대돼. 얼마나 망했을지.
응. 아니야, 귀여운데?
어, 근데 그냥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아. 나쁘지 않다 생각해.
이렇게 해줘. 어때?
어, 이거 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짠.
끝나버렸다. 난 시작도 안 해봤는데.
갑타 팝업을 다녀왔는데 제가 이번에 이 팝업 갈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품절되고 그래가지고 갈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사실 이 아크릴 사고 싶어가지고 이 병찬이 아크릴이랑 미니 아크릴이 너무 탐나가지고 그냥 갔다 왔어요. <laughs> 이거는 거기서 분량이 많다고 들어가지고 거기서 분량 확인한다고 한번 뜯어봤고 패키지가 되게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약간 핸드폰 같지 않아요? 나만 그렇게 느끼나? 패키지가 핸드폰 패키지 같아. 너무 예뻐. 아니, 병찬이 이번에 포즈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병찬이가 너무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꼭 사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아, 인형이랑 같이 사고 싶었는데 인형은 어디 가고 진짜 화딱지나. <laughs> 파보. 그 인형이 온라인 예판을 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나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오프라인에서 살 수 있었다가 품절돼서 못 사게 되면 그냥 갑자기 사기 싫어지지 않아요? 모르겠어. 난 좀 그래. 오늘 예약을 할지 말지 좀 고민돼요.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병- 병찬이 이 포즈가, 이 일러스트가 진짜 완벽해. 그 포즈랑 얼굴까지 모든 게 완벽해. 이렇게 상어도 있거든요. 상어 아크릴은 이번에 안 사가지고. 그리고 영중이. 영중이도 포즈가 진짜 예뻐요. 제가 사실 딱히 갓파는 최애가 없어서 그냥 굿즈가 예쁜 애들로 구매를 하거든요. 근데 영중이 덩크가 너무 멋졌어요. 작중에서도 너무 간지나게 하고 영중이가 간지를 알아. 뭔가 영중이를 사서 준수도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아, 준수 포즈가 너무 너무 그냥 약간 무난했어. 준수는 예쁜데 근데 실물을 보니까 이번 아크릴은 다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아, 인형이 진짜 예뻤는데 아, 그 인형이 계속 아른거리네. 야, 너무 멋지다. 그리고 종수. 종수는 사실 살 생각 없었거든요. 이 포즈가 그렇게 내 심장을 울리지 않아서. 근데 실제로 보니까 또 예쁘더라고요. 아니, 인형도 못 사가지고 가격도 못 채웠겠다. 그냥 종수 아크릴을 샀어요. 그래서 어, 되게 멋진데? <laughs> 야, 예쁘다. 어, 어, 무슨 에프포야. 이거는 랜덤 미니 아크릴. 이거는 제가 다섯 개를 샀거든요. 근데 두 개는 제가 원하지 않는 게 나와가지고 그냥 팔았어요. <laughs> 원가 양도로. 병찬이, 아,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너무 귀엽잖아요? 이 실물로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조그만하더라고요. 이게 거의 뭐 손가락 두 마리? 이 정도? 진짜 조그만한 미니 아크릴인데 너무 귀여워. 야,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조그매. 너무 귀여워. 약간 이렇게. <laughs> 야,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건 종수. 종수 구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종수 이거 진짜 귀여워. 진짜 조그맣고 너무 귀엽다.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해드리니까 너무 예쁠 것 같아. 약간 요런 귀여워.
근데 그리고 상우. 아, 근데 저는 상우 사실 이런 일러스트 말고 약간 상우가 잉잉 우는 그런 일러스트 있잖아요. 이렇게 눈물 떨어뜨리면서 우는 거. 그런 장면을 좀 기대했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흉악해. <laughs> 너무 웃기잖아. 그런 귀여운 일러를 기대했는데. 자, 상우. <laughs> 너무 웃겨. 상우는 옛날 아크릴 이렇게. 전 상우, 상우 이 초반 일러스트가 좀 좋아요. 초반 작화가. 귀여워. 준수랑 영중이까지 있었으면 완벽했을 텐데 욕심 부리지 않으려고요. 안 나온 걸 뭐 어떡하겠어. 그리고 이거 스티커도 샀는데, 아, 이 스티커도 사실 준수 그 일러스트 두 개가 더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가니까 품절인 거예요. 품절 공지도 안 떴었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샀어요. <laughs> 재호 너무 귀엽잖아요? 귀여워. 다이어리에 쓰고 싶어서 이렇게 사고, 이 스티커도 이거는 무슨 출시기념 이벤트로 이거 한 장씩 주더라고요. 이것도 샀고, 아, 인형을 사고 싶었는데 진짜 인형이 다 품절돼가지고 네이버 팝업 오타쿠의 소비력을 이렇게 얕볼 거면 팝업 같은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수영 무슨 일이야. 끝.